자, 아리스토텔레스의 분배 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정의는, 이 사람이 말하는 정의는 크게 일반적 정의랑 부분적 정의, 즉 특수적 정의로 나누어지는데, 일반적 정의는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. 일반적 정의는 쉽게 말해서 법을 지키는 겁니다. 공동체의 질서를 유지하는 그 법을 잘 지키는 것이 일반적 정의라고 표현됩니다. 그렇다면 일반적 정의와 대립항으로 존재하는 특수적 정의, 일단 이 친구를 혹은 부분적 정의라고도 부릅니다. 부분적 정의. 자, 특수적 정의는 크게 세 가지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. 나누어지는데, 첫 번째 특수적 정의는 분배적 정의입니다. 분배적 정의는 여기 나와 있는 기하학적 비례의 동등함에 따라서 분배가 되는데, 아직까지는 기하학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잘 와닿지가 않겠지요. 기하학은 도형입니다. 쉽게 말해서 뭐 삼각형, 사각형 있지요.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도형과 관련된 것이 기하학인데, 기하학적 비례란 건 쉽게 말해서 우리가 흔히 n분의 1 한다 얘기하지요. 그러면 어떻게 n분의 1 하느냐? 권력과 명예, 그리고 재화 등을 n분의 1 나누는데, 어떻게 나누냐? 각자의 가치에 따라서, 즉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가치에 비례하여 분배하는 겁니다. 여러분이 갖고 있는 가치가 뭔지 모르겠지요. 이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는 가치는 지금 뭐 쉽게 말해서 전쟁 상황에서 공훈을 있죠. 내가 뭐 적의 목을, 적의 생명, 적을 뭐 몇 명 죽였는지, 10명을 죽였는지, 100명을 죽였는지 그런 거 공과에 따라서, 공로에 따라서 자기가 가져가는 명예, 권력, 재화가 이렇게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. 그렇다면 두 번째 특수적 정의인 교정적 정의를 살펴봅시다. 교정이란 건 올바르게 최초의 상태인 올바른 상태로 되돌린다는 게 교정이지요. 그래서 교정적 정의는 앞서 기하학적 비례의 동등함이 아니라 여기서는 산술적 비례의 동등함에 따라서 나누어집니다. 산술입니다. 산술. 산술이기 때문에 이건 일종의 뭐 숫자라고 볼 수 있겠죠. 어떤 숫자이냐? 이거는 피해를 준 만큼 보상을 받는다. 피해를 준 만큼 보상을 받는다. 뭐 1대1 등가적인 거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또 그 크기도 달라질 거기 때문에 내가 혹은 너가 피해를 준 혹은 피해를 받은 만큼 보상을 주거나 받는 것을 여기 나와 있는 교정적 정의와 관련됩니다. 이거는 일종의 형법상에 보면 민법과 관련된 대물손해보상 혹은 피해보상 그런 개념과 많이 결부되어 있습니다. 특수적 정의의 세 번째 이렇게 나와서 세 번째 정의는 교환적 정의입니다. 요거는 정말 간단합니다. 말 그대로 물건을 교환하는 거죠. 물건을 교환. 그래서 뭐 어떤 물건을 교환하겠습니까? 상식적으로 생각한다면 당연히 동일한 가치를 지닌 물건을 교환하겠죠. 끝인데 한번 살펴봅시다. 색깔을 달리해서 우리 아 선생님의 분배 정의를 살펴봤는데 크게 가장 큰 높은 범주는 일반적 정의 그리고 특수적 정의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일반적 정의는 다르게 번역하면 보편적 정의라고도 합니다. 알겠죠? 일반적 정의 혹은 보편적 정의. 이 친구는 개념이 준법, 공동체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그 법을 지키는 것이 일반적 정의이고, 그리고 특수적 정의 혹은 부분적 정의는 세 가지로 하나 분배, 교정, 교환으로 정의되는데, 분배적 정의는 기하학적 비례 동등한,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. 밑에 가면 n분의 1이구나. 권력, 명예, 재화를 n분의 1인데 이 n분의 1이라는 게 각자가 가지고 있는 특정 가치에 비례해서 분배하는 거다. 그리고 교정이란 건 잘못된 상황을 되돌린 거니까 산술적 비례에 동등한, 내가 피해를 준 만큼 너한테 피해를 보상을 받겠다. 뭐 이런 식으로 피해를 준 만큼 보상을 받는다라는 게 교정적 정의이고 산술적 비례. 그리고 교환은 아주 간단하죠. 물건의 교환, 1대1 교환이겠죠. 동일 가치가 있을 때 물건을 교환한다 등의 교환적 정의를 살펴보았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아리스토텔레스의 분배 정의를 했습니다. 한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